그래가지고 이제
잘했다 가네.
돈좀 벌었겠네 비서가.
잘했다 가네.
비서가 보니까 우리는 재미없 자르가 나쁜 마인이게 자르니까.
그래도 뭐 잘했다 가네.
욕은 안 맞다. 욕 걸리는 뭐 있다.
우리 문제가 아니고
엄주. 경찰관들도 골 때리는 일이다. 그죠? 뭐 우야겠노? 그래도 경찰관들 다 이래가지고 우리 또래들은 다 퇴직하고 나니까 젊은 분들 나올 길은 말도 못 하겠더라 이거. 니 한번 올 때 연락해라 뜯어놓고.
5년 전에 한번 그거 못하고 뚝 떨어져. 그래서 새로
네가 깨가지고
이런 느낌이 잘 안
나도 덕후 쌓는 건 뭐 언제 했는지 나 기억도 안 나 지금.
나는 한 15년 됐지.
있잖아. 이 나이에 총무회장 말뚝이라고.
근데 여기 오늘 막 친구들한테 쭉 전에 좀 우리 총무하고 하고 연락을 해보니까 저 아프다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그래가지고 몸이 불편해가지고 막 이래가지고 이런 못 하겠다는 그런 친구들이 제법 있던데 막 못 봐서 섭섭하기도 하고 또 여기 있는 친구들 보니까 너무 반갑고 이래가지고 혼자 내가 곰곰이 생각하고 우리가 만난 날 해봤자 한 10년? 우리 건강 나이를 생각하면 한 10년 정도 막 이래 만나면은 막 이런 모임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앞으로 모이는 날까지 최소한 여기에 계시는 우리 동기 번님들은 매일 모임 때 누가 회장을 하든 총무를 하든 서로 가자 오자 이래가지고 모이도록 이래 해주시면 진짜 좋겠고 뭐 나머지는 제가 뭐 긴 말 하면은 또 막 자꾸만 막 쓸데없는 말 이러니까 이 정도를 하고 항상 건강하고 다음에 우리 계속 한 10년 동안은 만나도록 그래 합시다.
예. 회장 말뚝이라고.
아까 이야기했잖아.
말뚝박수다, 말뚝박수.
우리 나이는 그걸 해야 된다고.
자, 우리 해직 없이 그 앞에도 그러면 총무입니다. 사회를 하겠습니다. 그래 그때 하고서 오늘 같은 경우도 막 결산 보고서하고 할 때 우리는 막 그 앞에 결과 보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하고서 그 다음에 해당 총무할 때 이 여기에 우리가 어떤 저 우리가 쓴 내역 같은 거 그대로 올리고 하고 그러고 또 그 앞에서도 우리가 했습니다. 다음에 회장들은 누구든지 총무가 안 한다. 그래 하고서 그 다음에는 우리 관아 쪽으로 뭐 회장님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랬기 때문에 그래 오늘 여기에 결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 다음 분한테 와 우리가 찬조를 받자 그것까지 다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 우리가 뭐 너무 뭐 오셔갖고 친구 쪽에 새로 또 온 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고맙잖아요. 안 오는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또 그대로 고맙고 그래서 이제 각자의 말씀을 나누고서 아까 제가 뭐 결산보고 같은 거는 우리가 다음에 물릴 때 또 지금은 있는 그대로의 폰으로 해갖고 저 카드 이뭐 장부가 있니 없니 하는 그거보다도 예전 말고 그대로 하겠습니다. 그런 말씀 때는 뭐 여기 계시는 저 친구분들 쪽에서 마음대로 뭐 질탄해도 괜찮습니다. 그럼 뭐 다 받고 느끼겠습니다. 예. 그럼 뭐 이 친구들 쪽에서 마음대로 이야기했죠. 뭐 이거 뭐 회장이고 총무가 있을 때 그런 잘못한 말씀은 그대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예, 또. 예. 근데 아닌 쪽에서 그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러면 동네별로 가자고 우리가 지냈기 때문에 다음에 검찰을 할 때는 기아의 친구가 회장해도 괜찮습니다. 그죠? 두 곡을 하고서 그 다음에는 덕산을 하고 그 다음에는 관아를 갑니다. 그 우리끼리 그 이야기 됐어요. 그러니까
관아 두 분인데 뭐 재원해라.
관아 쪽에 있는 친구들이 그런 이야기 해야 됩니다. 아니 그런 걸 갖고 우리 그런 이야기를 서로 나누면 됩니다. 그죠? 그런 생각입니다. 예.
추천해도 됩니까?
추천해도 됩니다.
전에 우리 저 박규의 친구가 총무 오래 하고 또 이번에 관아가 할 차례니까
네.
회장은 막 박규의 친구가 막 받도록 하는 게 어떻게 됩니까?
200% 찬성입니다. 200% 찬성입니다.
관악하면 우리 마음만 이야기 안 하고 신천하고 다 함께 이야기하는
당연하지.
신천도
관아 이거 그래.
너희 동네하고 관아실하고 뭐 전부
그래.
상관이 다 있지, 그지?
그렇지.
근데 내가 지금 있잖아. 포항에 또 맡고 있는 게 세 개 있어.
그 가만 아무도 할 사람이 없다.
포항에 3개 있는데 다음 주에 2개 해야 되고 또 저쪽 저기 뭐고 여기 이제 중학교 또 내 총 맡고 있거든. 그래 내가 올게만 빼주면 내가 좀 다음에 하겠는데 포항 거를 내가 저거를 내가 다 저기 넘겨줘야 돼.
그러면 제가 이제 사회자로서 이제 말씀.
그래 내가 거기 이제 거기 이제 세 개가 있으니까 그래 이제 아파트 가고 이제 저기 또 거기 이제 청주사 모임하고 또 그 학교 모임하고 있는데 그게 내가 다 갖고 있거든.
그 말씀 듣고 네.
근데 나도 이제 그게 코로나 때 작년 물려고 한 작년에 그게 안 되고 못 물렸었어. 근데 내가 또 하게 돼 있는데 요거만 내가 되면 내가 나도 마음이 좀 편하겠는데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저기 뭐 중학교 내가 총무 도고 하고 있고 포항에 또 저기 뭐 세 개 갖고 있으니까 내가 네 개를 해야 돼 지금. 그래서 나도 좀 부담스러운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안 그러면 나도 그래 가만 생각해서 하면 좋겠는데 싶은데 이게 있으니까 너무
총무는
맞고 뭐 올해 또 뭐 회장 맡아서 좋습니다. 그리고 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참석해주고 많이 도와주세요.
자, 우리 총무님 인사.
자, 총무님도 인사.
아유 우리 저 하여튼 우리 관하초등학교 지금 우리 졸업했는데 오래됐는데 그동안 회장했는 분, 총무님 다 이래 이끌어가게 이렇게 됐는데 오늘 내가 저기 뭐 친구들이 회장 좀 한데 수락 못해가 미안하고 그래도 우리 또 봉채 친구가 그렇게 수락해줘가지고 고맙습니다. 하여튼 봉채 친구하고 내하고 열심히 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거는 빌라서 뭐 발언 잘해.
박수도 빨리 줘라.
자, 그러면 자, 그러니까 저 음료수도 있고 술도 있고 밥도 자시고서 한 잔 우리 새 회장을 위해서 건배를 하는 거야.
저 뭐 음료수라도 좀 더.
그렇죠. 음료수 갖고
우리 음료수라도 안 드시는 분은 회장님 음료수 드리라.
신이 회장님 위해서 건배하면 합시다.
그렇죠. 예, 이래 깔끔한 회의가 있노.
오늘 여기서 여기서 시원하게 넘어간대.
오늘 그거 저 법대로 한 거야. 법대로. 아니, 갖고 라고. 예.
앞으로 건강을 위해서 건배!
건행.
이재원 씨는 자주 나와야 되겠다.
축하합니다.
아, 이재원 자주 나와야 되겠다, 아빠.
아, 나 계속 나와야지.
저거 주동된데 씨 안 나오면 찌.
원래 시래기가 힘들지.
회장을 뒷받침을 하려면 내가 나와야지. 교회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나와야지.
고맙지.
아재 얼굴 좀 잘 보자.
아,
내가 아재가.
아이지 몰라. 누가 될지 나는 모르고. 어휴, 단단히 보자. 안 나오면 이제 이기자.
보자. 혼자 짝짝이구나.